안녕하세요. 케빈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20년 동안 연구해온 영어 해석 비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예문이 있는데요. 이 예문을 같이 해석해 봄으로써 저의 이제 이런 해석 원칙을 여러분들께 훈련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항상 문장에서 동사를 먼저 찾습니다. 여기 face 동사가 있죠. 그 다음에 주어를 찾습니다. 주어는 항상 본 동사 앞부분들이 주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주어고 여기서 이제 managers가 주어의 그런 핵이 되겠죠. 그 다음 이 문장에 있는 관계사, 접속사, 전치사를 전부 찾아서 체크를 합니다. 여기 of가 있고 여기 that이 있고 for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식하는 관계들을 다 찾습니다. 수식하는 거를 먼저 해석하고 수식 받는 걸 나중에 해석할 거거든요. 여기 exploitation은 financial rewards를, 이 전체 that절은 앞에 선행사 incentives가 있으니까 이 전체 that절은 incentives를 수식할 거고 natural resources를 managers를 수식할 거고 이런 식의 관계를 한번 체크를 하고요. 맨 나중에 동사를 해석해 줄 겁니다. 그럼 한번 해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를 맨 먼저 해석해야 됩니다. 주어, 그 중에서 수식한 부분 natural resources, 천연 자원을 관리하는 사람들은, 천연 자원의 관리자들은 전형적으로, 그 다음 맨 뒤로 갑니다. 맨 뒤에 incentives가 있고 that절이 나오죠. 이 that절이 수식하는 거기 때문에 수식하는 걸 먼저 해석해 줍니다. 이 that절 안에도 이런 수식하는 관계가 있죠. 그래서 exploitation, 이 수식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먼저 해석해 줍니다. Exploitation은 우리 이용, 착취 뭐 그런 뜻이거든요. 착취, 이용을 위한 재정적인 사례.
준비하는 incentives, 장려책들을 얘기합니다. 장려책들. 어떤 장려책들이냐? 시장의 장려책들을 맨 마지막에 동사를 해석합니다. 마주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천연 자원을 관리하는 자들은 전형적으로 착취, 이용을 위한 재정적인 사례를 준비하는 장려책, 시장의 장려책들을 마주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몇 개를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에서 동사를 먼저 찾습니다. 여기 비동사 is 있죠. 그 다음에 앞부분을 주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관계사 접속사 전치사를 찾습니다. 우리는 of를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에 수식 관계를 찾고 마지막에 비동사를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어부터요. 뭐뭐 of sleep이 나왔죠. 그러면 sleep의 뭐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잠자는 것에 universal indicator, 세계적인 지표는, 잠자는 것의 세계적인 지표는, 이게 주어입니다. Is 비동사 나오고 뭐뭐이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 lost는 이 여기 external awareness가 또 수식하고 있습니다. External awareness는 뭐냐? 외부적인 의식. 외부적인 의식의 손실이다. 마지막에 동사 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잠자는 것의 세계적인 지표는 외부 의식의 손실, 마지막 비동사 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형식의 문장을 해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문장은 접속사 that으로 연결된 문장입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가 두 개예요. 본 주절에 주어 동사가 있고 that절에 주어 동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he가 주어, had가 주어, 동사, he가 that절의 주어, could get가 that절의 그런 동사, 이렇게 두 개씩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제일 먼저 본 주절의 그러한 주어를 해석하고 그 다음에 that절의 주어, 그 다음에 that절의 목적어나 보어, 그리고 뭐 전치사구, 그 밖에 덩어리들, 그 다음에 that절의 동사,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주절의 동사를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주절의 주어 he, 그 다음에 that절의 주어 그는 그가 200m에서 메달을 딸 수 있다는 뭐가 있습니까? 강한 믿음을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를 먼저 찾는다. Children now learn. Learn 이게 동사가 되겠죠. 다음 주어를 찾는다. 주어는 동사 앞부분 여기 children이 되겠고요. 다음에 관계사 접속사를 찾는다. 여기 that이 있겠고요. That 앞에 선행사 book이 있겠고 그러면 이 that절이 앞에 있는 that절이 이 that 앞에 나와 있는 picture book을 꾸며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식하는 거 먼저 해석하고 수식 받는 거 나중에 해석하고 마지막에 본 동사를 해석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ildren now. 아이들은 이제. 다음에 that절로 갑니다. Words and illustrations. 언어와 삽화. 그림 같은 걸 얘기해요. Complement and enhance each other. 보완하고 상승시키는 그림책들. 전체가 다 그림책을 꾸며주는 얘기예요. 언어와 삽화가 보완하고 상승시키는, 서로 상승시키는 그러한 그림책으로부터, 뭐뭐로부터죠. From이 부터 맨 마지막에 동사 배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주어 아이들은 이제 언어와 삽화가 서로 보완적이고 상승시키는 서로 그러한 그림책으로부터 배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을 쓰면 긴 문장이든 작은 문장이든 다 쉽게 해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원칙을 모든 문장에 적용을 해서 해석하시면 모두 이제 쉽게 해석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